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정의 달인 박교수TV의 박재현입니다.
교수님, 오늘은 어떤 내용 소개해 주실 건가요?
이전 영상에서 2025년 1학기 보훈가족 장학 신청을 안내를 하면서 대학원 장학에 대해서만 소개를 했었고, 대학하고 특수교육은 별도로 준비한다고 했잖아요. 바로 이 영상이 대학원 장학이 아닌 특수교육과 대학 장학 신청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혹시 이제 대학원 장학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면 지난 시간에 업로드되었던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보훈 가족장학 신청제도의 취지는 무엇인가요?
이 신청제도 취지는 이미 이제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보훈가족 장학제도는 법령에 의해서 교육 지원이 되지 않는 대학원, 특수학교 및 대학에 재학 중인 국가유공자 등의 교육비 경감을 위해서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의 수익금을 기반으로 재원의 한도 내에서, 재원이 뭐 무한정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에서 선발, 일단 자격을 요구하겠죠. 선발하여 지원하는 제도로서 대학원은 이전 영상에서 이미 소개했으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대학원을 제외한 특수학교하고 대학에 재학 중인 자에 대한 신청 제도가 되겠습니다.
특수교육 장학과 대학 장학 신청 대상은 누구인가요?
특수교육 장학 신청 대상은 교육 지원 대상자 중에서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 이런 게 있습니다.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의 특수교육 대상자로 특수학교 또는 일반학교의 특수학급, 이게 이제 별도로 이제 운영을 하기 위한 기간이 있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는 일반 학교에 학급이 있죠. 그래서 특수학교 또는 일반학교 특수학급에 재학 중인 자가 신청 대상이 되겠고요. 그리고 대학 장학 신청 대상은 6.25 전몰 군경 자녀의 자녀, 누굽니까? 손자라는 얘기잖아요. 전몰 군경 자녀의 자녀니까 손자 아니겠습니까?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1953년 7월 27일 이전이죠. 이게 이제 한국전쟁 기간이니까 1953년 7월 27일 이전 및 참전유공자 예우 및 단체 설립에 관한 법률 별표에 따른 전투 기간 중에 전사했거나 또는 순직한 국가유공자의 손자녀, 그러니까 자녀의 자녀니까 손자녀겠죠. 대학에 재학 중인데 이 대학에는 전문대 포함됩니다. 일반대 당연히 포함되죠. 산업대 많지만 포함되고 기술대 모두 포함됩니다. 다만 뭐 인터넷을 해가지고 학점 인정하는 게 있잖아요. 그 학점 인정 기관은 포함이 안 됩니다.
특수교육 장학과 대학장학 신청 자격은 어떻게 되나요?
먼저 특수교육 장학 신청의 자격에는 이건 이제 성적 제한이 없습니다. 우리가 지난 영상에서도 대학원의 경우에 이제 일정한 성적 기준을 말씀드렸었는데, 특수교육은 아무래도 이제 어떤 그 환경적인 제약 때문에 그 성적을 제한하진 않아요. 그래서 성적 제한이 없고, 대학 장학 신청의 자격은 대학 재학 중인 자로서 직전 학기 성적, 그러니까 이번 2025년 1학기니까 2024년 2학기로 보시면 되겠죠. 직전 학기 성적이 대학원은 80점인데 학부는 70점 이상입니다. 70점인데 신입생은 직전 학기 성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신입생은 성적 기준에서 제하고, 신입생이 아닌 경우는 직전 학기 성적이 몇 점? 70점 이상인 자. 다만 대학장학 신청 대상자 중에서도 제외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 국가유공자의 전공 사상 시기가 6.25 한국전쟁이 아닌 경우 제외됩니다. 두 번째, 재학 중인 학교의 학칙상 수업 연한을 초과한 자, 이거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당해 학기에 이미 공부를 아주 잘했다거나 다른 사유로 장학금 이미 받고 있는 그런 사람으로서 본인이 납부한 수업료가 없는 경우 다른 장학금을 이미 수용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중복 지급을 제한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제외됩니다.
보훈 가족장학 신청서 접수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그 신청서 접수 기간은 2025년 1학기 신청인 경우는 2025년 4월 1일부터 4월 30일, 그런 이 기간이 있기 때문에 긴급하게 편성을 한 영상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직은 시간 영향이 좀 지금은 있죠. 예, 2학기는 또 기간이 정해질 거니까 이제 만약에 이 영상을 3월까지 보지 못하고 4월이 지난 5월 달에 봤다? 이건 이제 어쩔 수 없습니다. 이번 1학기는 다음 학기, 2학기를 기다려서 해야 되겠죠. 그래서 2025년 4월 1일부터 4월 30, 한 달 동안 신청서를 제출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훈 가족장학 신청서 접수처는 어디인가요?
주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 이건 기준이 주소지가 아닙니다. 교육기관 소재지입니다. 교육기관. 그러니까 뭐 다니고 있는 학교가 어느 지역에 있느냐, 그 지역을 관할하는 보훈지청이 어딘가를 봐야 되겠죠. 주소지가 아니고 교육기관 소재지 관할 보훈청 또는 보훈지청의 보훈과로 신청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본인이 신청할 수 있는지 여부는 꼭 관할 보훈지청에 방문하셔가지고 문의를 하시면 되겠고, 이건 저한테 전화 주셔도 제가 이거 확인 못 해드립니다. 저는 이런 제도가 있으니까 이런 기준에 해당이 되면은 보훈지청 가셔서 확인을 받으시라라고 소개를 해드린 거니까 그런 취지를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